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전북 무주군 반딧불이 사랑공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무주군에서 가장 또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반딧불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딧불이 축제를 8월 27일부터 9월 4일까지 축제를 엽니다. 그래서 이 축제 기간에는 이 무주군 여러 곳에서 개막식 및 많은 행사들을 합니다. 특히 남대천 쪽에서는 드론쇼라든지 불꽃, 조명쇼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신비체험, 신비탐사대를 아마 모집했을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반딧불이 축제 검색해서 9월 4일까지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축제를 즐기시고, 밤에는 하루 정도는 이쪽에 뭐 드론쇼라든지 이런 걸 또 관람을 하시고, 하루 정도는 야간에 오시면 신비탐사대에 참여를 하셔서 반딧불이를 직접 서식하는 곳을 찾아가 보시는 겁니다. 이 반딧불이는 정소곤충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환경을 측정하는 척도일 정도로 굉장히 환경이 좋은 곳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주군 일대에 반딧불이 서식지라든지 이쪽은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무주로 이사 온 지 어느덧 한 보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마침 그 와중에 이 반딧불이 축제라고 해서 제가 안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좀 자랑 삼아 이렇게 여기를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반딧불이 축제 신비탐사라든지 이게 한 15,000원 정도 돈은 주는데, 그 비용은 드는데, 그걸 주면 이 지역 화폐로 5,000원을 또 다시 돌려줍니다. 무주에서 다시 소비를 하시라고 돌려주고 있고, 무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환경적으로 정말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은 정말 깨끗한 지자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이쪽 위에 설천면에 가시면 거기에는 이제 반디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들이 있으면 꼭 한 번쯤은 같이 가셔서 수많은 곤충들과 이 반딧불이에 대해서도 많은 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왜 오늘 왔느냐, 그 이유는 내일부터 축제가 시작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인파가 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아예 차량을 통제할 겁니다. 그리고 차 없는 거리로 만들고 주차장부터 해서 셔틀버스를 운행할 것이며 신비탐사도 저녁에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컴컴해야 이 반딧불이가 불빛을 반짝반짝 비출 겁니다. 그러면 어릴 때 시골에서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반딧불이 이게 흔하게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워낙 많은 개발을 만들고 환경이 오염되다 보니까 반딧불이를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무주하면 정말 이 뛰어난 환경 속에 반딧불이 이게 꼭 보존해야 되는 거고 친환경 관광 이 지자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서 제가 오늘 쭉 이게 촬영을 하고 나서 내일 다시 다니면서 영상을 찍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반딧불이 축제에 꼭 참석하셔서 특히 가족 동반하시고 1박 2일 체험으로도 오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저희 덕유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무주 리조트라든지 여러 군데 숙박업소와 할인 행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30에서 35% 정도 할인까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서 1박 2일 오셔서 또 무주 여러 구설 둘러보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리고 이 공기 좋은 이 여름 이제 지나갈 무렵인데 지금 낮에도 그리 덥지는 않습니다. 저녁에는 아마 쌀쌀할 겁니다. 그 여름 보내는 이 마지막을 이 반딧불이 축제와 같이 보냈으면 합니다. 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이제 영상과 같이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Get ready for the countdown. 5, 4, 3, 2, 1.
무주 구민 여러분과 관람객 여러분들, 자, 큰 소리 한번, 소리 한번 시원하게 질러보세요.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내가 아는 건 사랑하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닫네. 나의 작은 지혜로는 열 수가 없네. 내가 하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닫네.
앞으로 9월 4일까지 펼쳐지는 무주 반딧불 축제에서 좋은 추억과 좋은 기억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반딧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태권도. 다리 난간에서 보신 분들은 목이 90도로 꺾인 상태에서 보입니다. 여러분 내려오셔서 이쪽 아래에서 함께 보십시오. 국제 태권도 사관학교 무주에서 설립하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드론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꼭 국제 태권도 사관학교가 이곳 무주에 설립되기를 바랍니다. 무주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드론쇼. 자, 무주답게 스키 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눈 모양의 결정체와 아주 멋진 스키 타는 알파인 스키 현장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아, 멋집니다. 무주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드론쇼, 300여 대의 드론이 펼쳐지는 장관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가운데는 모닥불이네요. 남자가 기타를 치고 건너편에 있는 여성분은 그 노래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하늘의 별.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26회 무주 반딧불 축제는 9월 4일까지 함께합니다. 세계적인 드론팀 드론쇼를 보신 여러분, 아름다운 모습을 이곳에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론 몇 개는 불 꺼졌다.